강남이다, 강남. 대만의 강남. 그치?
맞아요. 여기가 대만의 강남이라고 했어요.
어, 어떻게 반팔 입고 다니지?
아, 이제 다리가 조금 시렵구만요? <laughs>
<laughs> 돈돈키 찾을게 내가. <laughs>
아니, 나 스타킹 사기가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네. 돈돈키에서 그거 팔천 원 정도 하는데 비싸서 안 샀는데?
비싸.
여기는 다리가 하나도 안 시려워요. 저기가 공기가 너무 찬가 봐요.
저기만 좀 그렇네. 오, 크다. 여긴 되게 굵고 크다. 굵게 커.
맞아.
저 지하로 가야 돼. 우리 지금 폴로 매장 가면은 니트 하나 사고 다 털릴 수 있잖아, 그지?
폴로 매장 갈 정도는 안 돼요. 얼만지만 볼래요?
민지, 민지야?
민지, 지금 김수현도 나온다, 오빠?
김수현?
김수현. 조말론 모델인가 봐요.
아,
폴로 시세를 우리가 알아서 뭐 할 거야, 그쵸?
알 필요 없어. 삼천 원 받아.
근데 우리도 살라면 사는데
응. 지금은 못 사.
지금 못 사는 거 맞아요. 아니, 저기 카드 충전해서 사면 돼요. 대만 달러 충전하면 돼요.
덩키 덩키 덩덩키 우리들의 덩덩키.
<laughs>
아, 이게 투 테이크아웃이라서 더 싼 건가? 음, 오늘 그냥 날씨가 좋잖아.
진짜 날 좋아. 어, 오빠.
일본 같아, 일본.
사람이 많이 있네?
어, 펑리수 없네. 펑리수 없네, 펑리수. 이제 밑으로 내려갈 거거든?
네.
자전거, 자전거.
여기가 자전거 길이었네?
어.
어, 일공이 타워. 멋지다.
너무 멋져.
멋지다.
멀리서 봐야 멋지구만. 이건가?
어, 이 층으로 올라가서 판매가 유명한 데인가? 다 문 닫았으니까 문 연 데서라도 사야 되긴 해야 돼.
이거 함유량을 보라 그랬거든? 근데 뭐,
썸메일이 여기 사야 되나 보다.
어, 어.
아, 기뻐. 촌스러.
<laughs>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촌스러운 거 사고 싶었단 말이에요. 무슨 일본 거를 왜 사요? 근데 이게 딱 내가 찾던. 이거 봐, 얼마나 촌스러워? 옛날에 우리나라 그.
아니, 여기 너무 귀엽다.
어, 귀엽네?
아, 여기 너무 이쁘지 않나 여기? 밀, 미끄럼틀이 돌이다, 돌.
이런 집이 기가 막히네.
대리석이다.
여기는 여름에 너무 뜨거우니까 우리나라처럼 그런 걸로 만들면 다 죽겠다, 오빠.
음. <laughs>
돈 또 뜨겁게 사겠지만.
어, 이, 이런 데인가 봐. 엄브렐라 집.
여기 가볼까요?
비싼 데잖아.
맞아요. 우산이 비싸지만 오래 쓸 수 있다고 했어. 아, 안 가보겠다고?
어.
<laughs>
우산을 왜 비싼 돈 주고 사?
아, 오래 쓴다고 하지 않았나?
우리나라 비도 안 오는데? 근데 가품양주는 열렸대?
몰라요. 오빠가 아까 열었다고 하지 않았어? 이거를? 거리가 좋네, 여기.
음. 명동 같네. 뭐냐?
뭐냐?
일본 거리 같아, 일본 거리. 오.
이야.
그리고 술을 이제 한두 개씩 사고 사들고 오시네, 사람들이.
어?
한 사람당 두 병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그거는 상관없는데 아마 용량 제한이 있을걸요?
리터, 일 리터. 일 리터 두 병.
그러면 인당 이 리터라는 거예요?
그런 거 같아.
음.
까발란이 맛있나? 까발란 파란색이랑 보라색 사라 그랬잖아. 자, 까발란은 두 개만 기억하세요.
자. 근데 막 차도 무슨 색이랑 까만색 기억하라고 하고 컬러 얘기를 몇 번 했는데?
음, 맞아. 저 앞인 것 같아. 자, 차는 그 검정 통과 빨간 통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laughs> 그랬다고요?
네. 사람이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오빠 발베니도 저렴한 거 아니에요?
응.
흑임자 살까?
이십일 년도
발베니를 살까?
이백오십이면 저렴한 거죠.
발베니 내가 살 거야. 발베니 좀 싼 거 있거든. 이거 이거 한 팔만 원짜리.
이거 아니야? 글렌모렌지? 시그니처가 이게 이거 글렌모렌지 같아.
음.
한 개 다 그거 살까?
근데 오빠 술이 진짜 무겁구나. 이거 어떻게 가져가냐?
너 이거 들어봐, 은정아.
<laughs> 이거 어떻게 들고 가냐 우리?
응? 시그넷 두 명이 장난 아니야.
우리 숙소 가야겠다 오빠.
일단 집에 가야 돼.
근데 너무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그치? 이 시그넷 얼마였어 원래? 거 한국에서?
제가 그때 사간다고 오빠한테 물어봤을 때 사십만 원이었어요.
와, 얼마를 남겨먹는 거야, 이 새끼들. 어, 세금을 얼마 떼는 거야, 주류세를.
정확히 우리 그 지하에서 삼십구만 구천 원에 팔고 있어서 제가 그거를 사갈까 오빠한테 물어봤었던 거란 말이에요.
아,
근데 여기서 지금 이거 다 합쳐서 육십만 원이면 엄청 훌륭해요.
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요?
음,
우리 진짜 잘 산 거 맞죠?
음, 그럼. 이거 좀 넣어야겠어. 잠깐만.
여기가 다른 데에 비해서 좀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판매수.
아,
매장도 좀 많고.
됐어. 이제 살 거 다 샀다.
잘 샀어.
대만은 이렇게 강아지들도 이렇게 얌전한 것 같아.
강아지가 너무 예쁘다.
이 캐리어에 다 들어가잖아.
우리 캐리어 자리는 많아요. 우리 동네 날도 좋아.
어, 기가 막히다.
우리 동네 날씨가 참 좋아요.
어, 기가 막혀. 이 공유 바이크인가 보다. 근데 이게 비가 많이 와서 관리가 되나?
비 많이 오는 데 치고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
그러니까 내 생각인데 좀 어쨌든 나라가 작잖아.
네. 네.
그래서 그 큰 나라들보다 이제 관리가 좀 그래도 되지 않을까?
용이한 건가?
음.
거기. 우리나라 삼분의 일밖에 안 된댔죠.
됐어, 이제 쇼핑 끝.
어, 이제 무거워서 못해. 아, 아, 여기 덥네. 집이 이제 해나, 해 비치니까 더워지네요.
그치. 엄청 빡세게 알차게.
아, 그래도 나름 휴식도 취하고.
음.
어제 투어가 좀 빡세서 그렇지 다른 거는 뭐 투, 투어의 후유증이 조금 큰 것 같아요.
근데 어제 많이 걷진 않은 것 같은데?
어제 걸음수가 많지는 않았는데 그 하도 찬바람을 때려 맞으면서 걸어가지고.
아니, 어제 이만 보 걸었는데? <laughs> 어제, 어제가 최대인데?
우리가요? 어제 우리가 왜 이만 보를 걸었대요?
어제 이만 천, 이만 천 보. 첫날 이만 보. 어제, 그제 만 육천 보. 어제 이만 천 보. 오늘 구천 보.
어? 어제 왜 이만 보나 걸었지? 차가 데려다 줬는데?
뭐, 지우펀도 많이 돌아다녔고, 진관사도 거기 어쨌든 들어갔다 이렇게 왔고, 뭐, 아예 다 이렇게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잖아. 내려주긴 하는데 우리도 좀 걸어야 되니까.
우리 금박물관도 막 뛰어갔다 왔죠.
맞아. 어, 여기 내리면 바로 보일 텐데.
용산사요?
어.
오빠가 이제 용산으로 온다고 용산사를 보러 오는구만.
<laughs> 한번, 한번 와봐야지. 아, 날씨 너무 좋은데?
아, 날 좋다. 저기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탑골공원인가?
탑골이야, 탑골. 어우, 담배들을 그냥, 어, 강 피시네, 강 피셔. 저기 보이지?
아, 저거이 용산사구만.
어, 진짜 탑골이네. 타이베이 탑골. 어? 여가 용산사요.
저거 용산사구만요. 밤에 보면 멋지겠는데요?
완전 춥진 않아?
괜찮아요.
어, 저기 뭐 시장이 있다, 원정아. 저, 저기도 한번 보자.
저기도 시장이에요?
여가 용산사요. 잘 보라고. 아니, 오토바이 조심해.
또 차량 오토바이 조심하셔요.
나 이런, 내가 또 이런 절 좋아하잖아.
좋아요.
오, 멋지다.
오, 멋지네.
어, 음, 어,
어이구, 조심해.
에이, 아,
큰일 날 뻔했네, 오빠.
멋지다.
우리는 이제 돈을 내야 들어가는 건가?
아니, 들어가면 되는 것 같은데?
그냥 가는 건가? 아,
제사 지내는 건가 봐, 저기도. 아, 기도드리시네. 한번 들어가 볼래?
들어가요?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음, 저, 저 오른쪽으로. 이거 뭐 쓰는 건가 봐. 소원 같은 거 이제
우린 어제 썼는데.
썼지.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오늘 좀 경건한 날인데?
그러게요. 여기도 뭐 설이니까 조상들한테 제사 지내는 건가?
뭔가 까불거리기가 좀 힘드네.
까불면 안 될 것 같아. 우리 너무 까불게 했어.
어, 이거 좀 무겁다.
<laughs>
저기 좀 대단하다, 그지?
대단한데 가보자.
음.
나 여기는 팔짱 껴야겠다, 오빠. 미안해요. 네, 걸리적거리더라도.
아니, 근데 그래도 되게 다 굉장히 활성화됐는데?
네. 거짓말. 거짓말.
나는 춘절 여행 추천하고 싶어, 사람들한테.
<laughs> 춘절, 춘절에 간다고 하면 추천해줄 거예요?
어, 근데 되게 그 네이버나 이런데 뭐 춘절에 가면 뭐 큰일 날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뭐 물론 다 안 하지.
막 안 한다고, 그치?
다 안 하지만 그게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함 없다.
그리고 뭐, 다른 데 온다고 정말 다 열까요?
어, 맞아.
그렇지도 않을 텐데.
다른 데라고 또 얼마나. 아, 어제 소세지가 너무 맛있었는데.
아, 발 마사지 얼만가? 육십 분에 칠백인데? 사칠에 한 삼만 원 안 하는 거. 어? 나, 요- 난 요즘 내가 말하는 시장 이런 시장이었어.
어제 간 데는 조금, 조금 힘들었어요.
어? 내가 말하는 데 이런 데.
어, 귀여워. 어, 이런 약간 소품도 있네.
어? 봐봐. 저런 짭티들 팔고.
짝띠, 나 짝띠 사는 데 이렇게 좋아해요.
일로 와봐.
어?
봐봐, 이런 거 팔고. 어우, 쳐다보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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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 냄새야, 어우. 한번 저 길 끝에 갔다 오자. 어, 저기 통통해, 통통해.
아하.
어, 도박장. 합법적인 도박장이다, 많이. 합법, 합법은 아니지만. 음, 약간 이런 동묘 같은.
동묘 같네요, 진짜.
분명 그냥 여기다가 아저씨들 천막 깔고 집에 있는 물건 다 싸들고 와가지고 그냥 풀어놓고 파시잖아.
바닥에. 맞네, 뭐가. 큰 시장이네.
어,
你好，一起来玩射气球。块钱，拜托弟弟妹妹到我们 Seven Eleven，一台原价二九九的超轻小汽车，场内也是。
어, 여기가 피엑스마트다, 오빠.
이게 뭔데?
피엑스마트 처음 본다. 그 십팔 일 맥주 판다는 마트.
아,
여기가 다른 애들도 좀 저렴하다고 했거든요.
일단 한번 가보자. 어, <laughs> 뒤에 뭐 없어.
<laughs>
뒤에 그냥 뚫려있네.
어, 바닥 조심하고.
이런 시장이다. 어, 근데 많이 다쳤다.
다시 가자.
다시 가자고요?
너의 다리 상태는 괜찮아?
너 지금 괜찮아요.
어, 다행이다. 왜 자꾸만 흘러가는지 그냥.
일, 삼십.
어떻게 생겼더라?
뭐야?
그 과자
동자과자 겉에 그 계란 후라이가 그려져 있었어요. 그건 없네. 일삼십이면 얼마지? 계산이 안 돼.
천사백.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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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오십육, 오만 육천 원.
<laughs> 오만 육천 원이요?
어.
왜 저거 오만 육천 원?